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역국하고 소세지 야채볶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식사하십시오. 저희 주방장님표 미역국은 항상 옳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스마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세지 야채볶음하고 미역국 해서 잘 먹겠습니다. 미역국 하나만 있어도 밥 먹죠, 그죠? 스마님 굿모닝이에요. 잘 주무셨어요? 한국은 좀 어때요? 그 더위가 조금 풀렸나요? 예, 아직 밴쿠버는 아직 더워요. 예, 그래서 감사합니다. 떡볶이 맛있어요, 님. 하조고 닮았다 해서 너무 감사하네요. 예.
아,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If you have time, can you press button thumbs up and subscribe, please, guys? 아, 한국은 아직도 많이 더운가 봐요. 더위 안 드시게, 더위 안 먹게 조심하세요. 네. 네, 정우형 안녕하세요. 네, 시기시기님 반갑습니다. 네. 미역국하고 소세지 야채볶음, 쏘야, 그리고 배추김치. 가격이요? 가격으로 매길 수 없죠. 미역국과 쏘야 먹는데 방송을 왜 켜셨나요? 그건 제 마음 아닌가요? 네.
얻으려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그냥 소통하려고 킨 거예요. 가격이 없죠. 이거 왜냐면 직원 식사라니까요. 아니, 주방에 있진 않고 앞에 나와 있습니다. 스시바에. 아, 건조라기보다 그런 프라이드가 강하죠. 예민하고. 왜냐면 주방 자체는 굉장히 위험하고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주문들이 있잖아요. 아, 고객님들에게 이제 빠르게 음식을 신선하게 제공을 하기 위해서 1분 1초마다 음식이 변하는데 그 음식 맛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하다 보니까 건조라기보다는 그런 mindset이 잘 돼 있는 거죠.
똥꼬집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만약에 음식에 들어가야 될 재료나 들어가지 말아야 될 재료들이 있는데, 그리고 요리는 그 만드는 셰프의 작품이잖아요. 예. 뭐 갑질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그 헤드 셰프나 뭐 executive chef 정도면 조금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다른 건데, 그게 잘못 안 그러신 셰프님들이 훨씬 많아요. 예. 방송에서 조금 이제 좀 의화돼서 그렇게 좀 표현됐을 뿐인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셰프들은 좀 성질은 좀 갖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관리자로서 그 주방에서 불을 다뤄야 되고 칼을 다뤄야 되는 각박한 상황 속에서 위험한 환경인데, 거기서 사고 나지 않으려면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네, 박용님, 네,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모든 직장에 사람들이 일을 하고, 예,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이게 윗분들이 갑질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예. Hello, hi guys. How are you doing today? Nice to meet you guys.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갑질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그 회사만의 규율인 것 같아요. 예. 뭐 차리려면 돈은 뭐 천차만별이죠. 가게 뭐 크기에 따라서나 어떤 생선을 사용하냐, 어떤 요리 그 컨셉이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 그리고 가장 큰 인테리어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나죠. 여기 서울 아니고 여기 밴쿠버입니다. 캐나다 밴쿠버. 네. 지금 여기는 캐나다예요, 캐나다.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 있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미역국하고 소세지 야채 볶음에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무더위가 기승인데 더위 안 먹도록 조심하시고 그 건강 그 음식들 많이 챙겨 드시길 바랄게요.
밴쿠버 시급이요? 지금 최저 시급이 17점 얼마인데 17,000 얼마예요. 네. 네, 스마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펑쿠버였습니다. See you later, guys. Bye bye.